우선은 피티를 등록하시게 되신 이유는요?
살이 갑작스럽게 많이 쪄가지고 이제 운동을 해서 좀 빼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피티를 하게 되었습니다.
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시게 되신 계기는요?
처음엔 피티만 하기에는 이제 뚜렷한 목표가 없다 보니 그냥 설렁설렁 하게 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디 프로필을 찍으면 이제 좀 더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바디 프로필 준비하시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좋았던 점 있으실까요?
식단이 제일 힘들었습니다. 좀 사 개월이라는 단기간에 이제 준비를 하는 거다 보니까 식단이 조금 빡시게 들어가서, 강하게 들어가서 이제 식단이 좀 제일 힘들었고요. 좋은 점이라면 피티도 받으면서 이제 개인 운동을 하게 됐는데, 개인 운동을 하면서 이제 피티 때 배웠던 동작을 열심히 하게 되니까 제가 점점 더 이제 운동 수행 능력도 많아지고 그리고 몸이 점점 변화가 되는 게 느껴지니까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